준피셜 아가리만 이기고 다 지면 웃기겠다고?
아, 그 피셜.
얼쑤 절수 아이고.
치지마 진짜 멍청하게. 야 이 개년아! 건물 치워 이년아! 씨발!
인구 막혔어. 그리고 히드라를 못 찍어.
어떻게 람각을! 람각을 할 수가 있어! 샷건도 아니고!
아!
이거다.
사서군 치지마 진짜 멍청하게. 야 이 개년아! 진짜 멍청하게. 야 이 개년아! 아니 지금 썬커 왜 지어?
저거 스포야, 스포!
빨리 좀 하지마 해
미리 지어도 괜찮아.
어, 레이스 싸운다.
본진 들어.
미리 지어도 괜찮아.
스포라고. 내가 이제 레이스 나 혼자 히드라콘으로 다 못 막으니까 스포의 힘을 지, 빌리려고 스포 지은 거예요.
어차피 나중에 들어오게.
Dropship 잡는 거 다시 보자고요? 명장면 다시 보기.
어...
근데 저거 히드라 돌리기 진짜.
그런 거 안 돼?
어,
어, 여기다.
어 히드라고!
dropship이, 야, 그거 뭐야?
Dropship 히드라로!
잡는 거 아니야?
히드라로 잡을 수도 있어! 가만히 있다가!
가능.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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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스포!
아!
스포 있어, 스포!
씨발! 아 스포 히드라!
스포, 스포!
스포! 스포!
스포!
스포!
끝났어! 야, 막았어, 끝났어!
아, 근데 와, 이거 근데 히드라 돌리기가 진짜 아다리가 진짜 잘 맞았다. 저기다 히드라 갖다 놓자마자 dropship 오지 않았어요, 약간? 그쵸?
아, 들어오라고!
형 stop lurker 안 가르쳤어? Stop lurker? 그런 거 안 돼?
아니, 이게 진짜 운이 개,
어,
어
이거 히드라
dropship이, 야, 그거 뭐야?
히드라고!
가자마자 왔어.
Dropship 히드라로!
잡는 거 아니야?
히드라로 잡을 수도 있어! 가만히 있다가!
가능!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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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스포!
아!
스포 있어, 스포!
씨발! 아 스포 히드라!
스포, 스포!
스포! 스포!
스포!
스포!
끝났어!
이건 진짜 운이야. 이거는 저희, 제가 히드라로 저쪽으로 돌린 게 저걸 러커로 바꾸려고 저기다 돌려놓은 거거든요. 숨기려고. 와. <laughs> 점줌마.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자, 여기서 팩트. 팩트 하나. 저는 저거 알지도 못했어요. 저 지금 처음 봤습니다. <laughs>
아 지금은 지어!
벙커에서 지금 지어.
아 지금은 지어 진짜!
레이스 출발도 안 하고 있어서 지금 나왔는데.
생물이면 진짜 짓는다!
레이스 봤잖아.
어 생물이면 지어! 레이스 봤잖아! 지금이라면 지어! 이씨! 야이 쌍년아!
아니, 지었어!
내 때문에 지운 거 같은데? 뭐 지어?
지었어, 지었어, 지었어.
이렇게 온다고?
오버 잡아주는 건 좋긴 해. 좀 늦게 오니까. 근데 막으면 이겨, 막으면.
어, Overlord 잡는다. 그게 이득이야.
막으면 이기긴
아니, 지금,
이득이야, Overlord 잡아주는 거.
해.
아니, 지금 진짜 유리해.
아니, 이게 근데 원래 lair, lair 반 정도, 이제 lair 완성 반 정도 되면 히드라덴 지으라고 배웠긴 배웠는데 저게 이제 까먹었지. 음. 늦게 지었지. 늦었지, 저거. 나도 저거 지우면서 헐, 히드라 늦었다, 미쳤다, 이렇게. 어. 저, 나도 저거 지우면서 히든 늦었다, 어떡하냐, 이렇게 했지. 심지어 레이스까지 와가지고 진짜 저 거의 <laughs> 엄청 멘탈 터졌었습니다, 저때.
출발 안 하고 있어.
지으라고, 건물을! 건물 지어, 이년아! 씨발!
인구 막혔어. 그리고 히드라를 못 찍어.
얘 드론 죽자.
히드라.
아니, 근데 내 경기 보면서 가장 이제 막 그 엄청 열광적으로 디코 하시는 것 같아. <laughs> 내 경기에서 제일 열광적으로 디코를 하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 막으면 이겨. 좀 살려도.
막으면 이겨!
테란 진짜
어,
야, 뭐야,
가난해.
진짜 막아서 이겼습니다.
상대 저,
예. 아, 정말. 아, 이게, 아, 이거 마지막에 그 지지 칠 때 내 화면이 보이는 거였으면 나 뭔가 더 좋아할걸. 나 너무 덤덤하게 했지. 너무 좋아하면 또 좀 그럴까봐.
끝났어.
짜잔! 아가리!
왜 나 왜 이렇게 느려?
너무 덤덤하게
야, 잘하네.
야, 좋았다.
좋아했지.
아가리, 나, 내가 울 것 같은데? 너무 감동 먹어가지고, 자기, 자기 플레이에? 울 것 같은데? 운다, 운다, 운다!
와, 진짜 잘했다.
아니네, 좋아하네. 야, 잘했어. 잘했어, 아가리!
와, 좋았다.
준피셜, 아가리.
아, 그냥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좀 덤덤했다. 어, 좀 덤덤했다. 아니, 근데 또 너무 좋아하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좀.